지난 4월 총선을 전후해 전라북도 예산 2억 7천만 원이 집행되고 체육회 조직이 늘어난 것을 놓고 공무원의 선거 개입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전라북도는 선거 개입이 지나친 해석이라며 정치 공세라고 맞섰습니다. 보도에 김철 기자입니다.
총선이 끝난 지난 4월 29일에 배포된 공문서입니다. 전라북도 예산으로 아파트에 주민 공동이용시설을 정비하겠다는 내역서입니다. 전주 인후 3동 모 아파트 지하주차장 경사로 비가림에 4천만 원, 인후 3동 모 아파트 CCTV 설치에 2천만 원을 지원하겠다고 적혀 있습니다. 도비를 지원받은 아파트는 이번 총선에서 전주갑으로 선거구가 바뀐 인후 3동에만 11곳이 몰려 있습니다. 총선을 전후해 18군데 아파트에 모두 2억 7,950만 원이 지원됐습니다. 국민의당 김종철 도의원은 전라북도가 더민주 소속 후보를 돕기 위해 선거를 앞두고 선심성 예산을 뿌렸다며 공무원의 선거 개입을 의심했습니다.
그 선거를 한 달 남겨놓고 와서 그런 접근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은 관권 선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더민주 후보라고 보십니까?
더민주 후보로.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전라북도는 정부의 조기 집행 방침과 시군 요청에 따라 예산을 서둘러 배정했다고 맞섰습니다. 통합된 전북체육회에 잇따라 전현직 고위 공무원들이 파견돼 체육회가 도지사의 선거 조직으로 전락한 게 아니냐는 논란도 이어졌습니다.
지금 지사께서 선거조직을 만들고 있다. 체육회를 통해서 만들고 여러 가지 관변단체를 통해서 선거조직을 만들고 있다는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뭐 체육회라든가 또는 관변단체를 통해서 선거 조직을 짜고 그런 건 없을 걸로 저는 사료되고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전북도의회가 3당 체제로 바뀐 뒤 국민의당과 새누리당에서 공무원의 선거 개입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라북도는 지나친 정치 공세라고 반발해 선거 개입 논란을 둘러싼 양측의 갈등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김철우입니다.